오늘은 보이다 이렇게 잘 그린 그림을 따라 그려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렇게 일단 나무를 먼저 그려줘야 되는데 뭐 이런 한번 더 이렇게 한번 검은 글씨를 줍니다. 이렇게 이거는 네모 이렇게 이어주세요. 칠해주세요. 이렇게 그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곳곳마다 그려줍니다. 이렇게 이제 나무를 나뭇잎을 그리면 끝. 마지막 건물 그리는 방법. 이렇게 그리세요. 이렇게 담화에서 끝.